시간입니다. 특별히 성찬의 귀한 은혜 앞에 우리를 부르셔서 다시 한번 그 크신 사랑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시간이고 또 그 사랑 자비하심 붙잡고 소망으로 서게 하시는 축복의 시간에 나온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 주의 사랑 붙잡으시고 소망 가운데 기도하시는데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설 명절이 이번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가족 중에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분들 계셔요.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어려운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또 주님 들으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좋고 행복한 일들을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육신의 가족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한 가족된 우리 성도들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 믿음의 서기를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구역 식구들, 어려움에 처한 이들 하나님 도우시고 이 설 명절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넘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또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소망 가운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염려할 것 많은 것 같아도 아버지 하나님 소망 가운데 기도하며 감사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버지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우신 사랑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변함없는 인자와 긍휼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명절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나님 기도의 모이며 성결 가운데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하시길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변함없는 사랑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선하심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아버지는 소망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아버지 우리 가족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돌보시고 주께서 인도하시기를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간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그 소망을 풍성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모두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모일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직도 믿지 않는 아버지 우리 가족들이 주 앞에 돌아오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늘의 복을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것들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이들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힘차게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강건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방황하는 삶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주의 부르심 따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자녀로 아버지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설 명절에 아버지 하나님 외롭지 않게 하시고 힘이 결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자신 삶의 자리에서 함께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 중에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서 속히 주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 하나님 천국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귀한 가족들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말씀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명절 당일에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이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하게 하시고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소망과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그 기쁨이 아버지 하나님 가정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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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님 감화 감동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며 아버지 하나님 빛을 비추며 아버지 하나님 주께 인도하는 사명 감당하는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려운 가정들이 함께 모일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기쁨을 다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족들이 모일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아버지 하나님 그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그 앞에 함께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 많은 세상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두려울 만한 소식들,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지치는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 눈물 나라 주여 주께서 자비하심으로 붙잡아 주시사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길을 열어 주옵시며 주여 주와 동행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를 신뢰하며 아버지 주가 주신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평강이 가득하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샬롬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신실하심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함께 하심이 우리 가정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승리자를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근심하지 않게 하시며 주께서 우리의 삶에 기쁨과 소망을 주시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족들이 아버지 아버지 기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하나님이 아버지 모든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셔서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굳건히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에 굳게 서는 아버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가정마다 가정마다 주님 주시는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주의 빛 가득하게 하여 주옵시며, 가정마다 주의 능력의 손으로 보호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는 가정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시며, 날마다 힘참으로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방황하지 않는 우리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여 주셔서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를 진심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자녀 아버지 하나님 주의 손 말씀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은혜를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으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속에 아버지 하나님 머무는 절망과 낙심과 아버지 하나님 불안과 염려가 우리 주의 원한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된 인생, 아버지 하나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설명절 앞두고 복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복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땅에 기름진 것들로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새해 하나님이 주시는 귀하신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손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기적을 체험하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귀한 선물 가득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오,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시오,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께 순종하며 주의 구원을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 주가 주시는 귀한 복을 아버지 하나님 나누는 아버지 우리 귀한 가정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가정마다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여 주옵시며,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나누는 아버지 복된 가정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넘쳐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권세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시절을 지나가나 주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니 특별히 설 명절을 맞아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주 앞에 속히 나와 하늘의 복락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주의 샬롬이 가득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악한 영들 떠나가게 하시며 어둠들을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며 모든 병마와 가난의 귀신들 떠나가게 하여 주시사 온전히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아버지 하나님 귀한 평강과 내일의 소망 가득한 우리의 믿음의 가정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도들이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복 주시되 특별히 어려운 시절 하나님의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소망의 빛 밝히 비춰주시사 주여 방황하지 않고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주의 부르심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가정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설 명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가 주신 화목함이 가정에 가득하기를 원하오니 주가 주시는 하모니를 누리는 아버지 하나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그 하모니를 이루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성령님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또한 더욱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성찬의 예배 앞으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살아계신 주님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귀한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는 기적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